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지난해 펜실베이니아주 버틀러에서 선거 유세 중 총격을 받아 생명을 위협받았던 사건 이후 일 년 만에 더욱 강력한 존재감으로 대중 앞에 섰다. 그는 자신이 살아남은 것이 신의 뜻이라고 거듭 강조하며 미국을 구원하기 위해 두 번째 삶을 부여받았다고 믿고 있다. 이달 초 아이오와주에서 열린 미국 건국 이백오십 주년 기념 행사. 트럼프는 무대에 오르다 멀리서 불꽃놀이 같은 소리를 들었고 이를 언급하며 내가 들은 게 맞는 건가요? 그냥 불꽃놀이이길 바랍니다. 마지막 말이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라며 농담을 건넸다. 이 발언은 웃음을 자아냈지만 동시에 일 년 전 총격의 트라우마를 상기시키는 순간이었다. 버틀러 유세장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은 미국 현대 정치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됐다. 총탄은 트럼프의 오른쪽 귀를 스치고 지나갔으며 현장에 있던 지지자 한 명이 숨졌다. 트럼프는 피를 흘리면서도 무대에 다시 올라 주먹을 하늘로 치켜들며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라고 외쳤고 이 장면은 지지자들의 상징이 되었다. 그 후 십 일간 미국 정치권은 대격변을 맞았다. 트럼프는 붕대를 감은 채 공화당 전당대회에 등장해 공식 대선 후보로 지명됐고 조 바이든 대통령은 갑작스레 재선 포기를 선언하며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민주당 후보로 추대됐다. 트럼프는 여전히 거침없는 화법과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지만 주변 인사들은 그가 내면적으로 변했다고 말한다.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은 그는 여전히 강한 인물이지만 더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됐다. 친구들과의 관계에도 더 신경을 쓰게 됐다고 전했다. 트럼프는 자신이 살아남은 경험을 정치적 메시지의 핵심으로 삼고 있다. 그는 백악관 곳곳에 당시의 모습을 담은 그림과 청동 조각상을 전시해두었으며 대통령 집무실의 레졸루트 데스크 옆에도 관련 조형물이 놓여 있다. 그는 이를 신께서 정의로운 목적을 위해 나를 살리신 증거라며 강조하고 있다. 수지 와일스 백악관 비서실장은 당시 유세 현장에서 함께 있었으며 트럼프가 공격 직전 고개를 돌려 목숨을 건졌다고 회상했다. 그녀는 차트 교체 요청이 단 팔 분 차이였고 새로운 차트가 반대 방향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가 고개를 돌렸다며 이건 우연이 아니다. 신의 개입이라고 믿는다고 말했다. 로저 스톤, 랄프 리드 등 오랜 측근들도 트럼프의 신앙심이 강화됐음을 느꼈다고 전했다. 스톤은 그는 자신이 신의 은총으로 살아남았다고 믿는다. 그리고 이 나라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 사명을 지녔다고 확신하고 있다고 말했다. 트럼프 본인 역시 지난주 에프오엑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정말 잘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느낀다. 내가 살아남은 이유는 미국을 구하기 위해서라고 믿는다고 밝혔다. 수지 와일스는 그날 트럼프가 총격을 받고도 강하게 일어서는 장면은 미국 국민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의 인품을 보여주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다. 실제로 사건 이후 트럼프의 지지율은 오히려 반등했고 공화당 내부 결속도 강화됐다. 신앙과 자유연합의 랄프 리드는 그가 살아남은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더 큰 계획의 일부라는 믿음이 사람들 사이에 확산되고 있다고 말했다. 결론적으로 도널드 트럼프는 일 년 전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이후 그 사건을 단순한 사고가 아닌 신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의 메시지는 이제 단순한 정치적 슬로건을 넘어서 구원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넘어 미국 정치의 새로운 서사로 자리 잡고 있다. 그러나 그의 MAGA, 미국을 위대하게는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는 것일까?